브리핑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 정리됐어, 됐죠? 아, 이거는 지금 저, 정리가 안 되니까. 자, 상황 설명하겠습니다. 강남소방서 행정과장. 여기서 조용히 해야지. 내가 조용히 하면 되나? 자,
네, 취재진들이 현장에 많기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자, 상황 설명하겠습니다. 강남소방서 행정과장 차양호입니다. 금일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공팔 시 오십사 분경 강남구 삼성동 백십일 다시 오십오 아이파크에서 어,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공팔 시 사십육 분경 김포에서 이륙하여 잠실포트, 어, 잠실로 향하던 헬리, 헬리콥터가 잠실 착륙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잠실 착륙 선착장으로 출발, 어, 잠실 선착장에 도착해서 전주로 출발 예정이었던 엘지 소속 헬기 에이치엘 구이구사호가 잠실포트의 착륙 도중 아이파크 백이 동 이십삼 층과 이십사 층 사이에 추돌하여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어, 구조상의 인명피해로는 요구조자가 현재 두 명이고 박인규 오십육 세 기장, 고홍진 칠십칠 세 부기장이 현대 건대병원에 이송 중에 있습니다. 어, 동원 소방력으로는 소방대와 경찰, 군 부대가 현재 진입해서 인명구조는 현재 완료한 상태고 병원 이송을 완료하였습니다. 궁금한 사항 질문 받겠습니다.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
아, 헬기가 잠실 포트장으로 가가지고 전주로 이송하려다가, 아, 전주, 전주로 이송하려고 할 때, 전주, 전주로 가기 위해서 잠실 포트장으로 온 거예요. 와가지고 가다가 여기, 뭐, 기-, 어떤, 무슨 사유인지 여기 잘못 들어가지고 아파트에 충돌한 사고 이상.
아니, 김포에서 이륙했으면 바로 전주로 가면 되지 왜 잠실을 거쳐야 돼요?
잠실 선착장에서 누군가를 태워가기 위해서 온 걸로 추정이 되는 거예요.
누구를 태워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 사람은 그럼 태우지 않은 건가요?
원인은, 이 가는 중에, 가는 중에, 잠실로 가는 중에 사고가 난 걸로 인정됩니다.
헬기에는 두 명만 타고 있었나요?
두 명만 타고 있었습니다.
두 명 지금 상태는 어때요?
상태는 건대병원에 이송했는데 아직 정확한 파악을 못하고 있어요.
한 명은 뭐 확실히 사망한 건가요?
사망 한 사람은 사망한 걸로, 어, 파악하고 있는데 정확한 건 아직 다 안 나왔습니다.
다른 피해는 없는 거죠?
다른 인명피해는 아직 없습니다.
아파트 주민들은요?
아파트 주민들은 아직 피해는 파악 안 되고 있습니다.
김포에서 잠실로 가는 거예요?
김포에서 잠실로 온 거죠. 잠실에서 와가지고 다시 전주로 가기 위한, 어, 이송 경로였다.
잠실 어디로 갈라 그랬다고요?
잠실 선착장이었대.
선착장?
예, 선착장에 헬기 착륙장 있잖아.
그게 어디 있는 건데요? 잠실 헬기 선착장 어디 있는 거죠?
예. 잠실에 선착장이 있대.
잠실에서 다시 전주로 가려던
전주로 가려던 중에 사고가 일어난 걸로.
이륙 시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종합운동장 뒤에 보면 헬기장이 있대. 자, 현재까지 인명피해는 두 명.
그럼 지금까지 인명피해는 두 명이에요?
주민들은 현재까지 뭐 안에서는 대피, 저 사고는 없었고 대피하고 있습니다. 안에 사람 있었나?
있었는데 다 대피하기 현재는
아, 마침 안에 사람 몇 명 있었어.
아, 있었는데 우리 왔을 때 구조대 진입했을 때 다 없어졌어.
아, 저희가 선착대가 도착했을 때는 안에 주민들이 있었는데 나와보니까 주민들이 다 대피하고, 어, 상황은 없었습니다.
전주로 왜 가는 거예요?
김포에서 공팔 시 사십육 분 이륙했대요. 사십육 분에 이륙.
왜 가는 뭐, 뭐 때문에?
그거 제가 모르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아직 조종사가 없으니까 파악이 못하고 있어요.
에이치엘 구이구 사고 맞나요?
예, 에이치엘 구이구사오.
안개나 이런 안, 그런 게 영향을 미쳤나요?
그 원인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뭐 안개가 많이 껴 있으니까 우리가 그냥 생각할 뿐이지 그거는 정확한 원인은 아직 모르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